여러분들, 저 떠납니다. 오케이, 썸네일 찍었고요. <laughs> 어그로긴 하지만은 완전 어그로는 아닌 게 진짜 떠납니다. 어디로? 일본으로 떠납니다. 왜 일본으로 가느냐? 지금 제가 복귀를 안 했거든요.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는 복귀하기 전에 여행을 좀 가가지고 영상을 좀 찍고 싶더라고요. 일본이 이제 좀 재밌는 컨텐츠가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싹 다 그냥 6일간의 일정을 다 영상 찍는 걸로 잡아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본으로 출발하는 날이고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영상 앞에 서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하냐? 자, 그러면 Let's go party tonight! 비가 오네요. 저 지금 리오씨랑 땅똥띠랑 같이 일본 3명이서 남자끼리 우정여행 가고요. 오늘은 근데 막 이런저런 거 엄청 많이 하지는 않을 것 같은 게 그냥 여행 가서, 제가 다른 날은 막 주제가 정해져 있는데 오늘은 그냥 가서 그냥 일본 가는 거를 찍고 도착하고 하루 첫날을 이렇게 그냥 찍을 예정이라서. 뭐야 여기가 그 김치찌개 집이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중국집 왔습니다. 일본에서는 밥 먹기 전에 해야 되는 그 말 같은 게 있어. 에? おいしそうやば 이렇게 하고 먹어야 돼. 안 그러면은 쫓겨나. 일본 가기 전 마지막 식사. 에? おいしそうですやば <laughs> 이렇게 먹어서 먹어야 돼. 짬뽕 먹을 걸 그랬다. 밥 다 먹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네.
일본에서는 めっちゃおいしかったです 이렇게 해야 돼. 이거 무조건 해줘야 돼.
무조건이야?
아, 무조건.
100%?
애니에서 과장하는 게 아니라 실제 일본 가면은 다 같이 めっちゃおいしかったです 이렇게 하는 거야.
그렇게 하는 거야?
어. 자, 저희는 도착했고요. 김포공항에. 오케이, 行きましょう. やるんだな今ここで. 일단은 저 이거 좀 하고 머리 뭐야, 호빵맨이야? 뭐야? 일본어 공부를 해야지 가기 전에.
押してください。下ろしてください。書いてください。
일단 비행기에서 볼 애니를 저장해야 돼. 주술회전 볼까?
난 그거 이세계 실격 그거 재밌어 보이더라.
이세계 실격?
음,
아까 내가 말했던 거 그거 보라니까.
싫어.
러시아로 부끄러워하는 모모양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여주가 존나 이뻐. 가자 가자 가자고 빰빰 빠라바람 빰빰빰빰.
응?
아까 나 이거 여권 열었는데 <laughs> 아까 네가 좀 블루 아카이브 스티커 나와가지고.
어.
<laughs> 저희는 일단 비행기 타러 가고 있고요. 2시간 반 뒤면은 이제 일본 도착입니다. 줘봐.
안녕하세요.
가자 가자 가자. 私が来た. 와, 밖에 벌써 좀 어둡네.
어, 조용해.
일단 여기가 하네다 공항이고요. 하네다 공항의 장점 가깝다 도쿄랑, 단점 비싸다.
아, 숙소역까지 왔습니다. 저희 숙소는 고탄다역이고요. 역 바로 앞에 숙소가 있기 때문에 이동하는 거는 좀 꿀입니다. 체크인.
203호잖아.
그 말하면 어떡해? 방송에서 이거 말하면 찾으면 어떡해?
뭐라 그래?
<laughs> 오.
패밀리마트 가면 되지?
따라다란따 따라다라다라. 요즘은 이 노래 부르면 틀딱이래. 와우, 침대 3개. 저희는 지금 라멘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숙소에서 짐을 좀 꺼내고 이제 라멘집,
차슈 라멘.
차슈라멘 전문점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볼까? 3인です。
はい、すいません、失礼します。
はい。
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、
あ、これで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。
生ビール一つお願いします。
あ、生ビール一つもください。옛날에
이거 밥 먹고 어디 갈 예정이야?
신주쿠 갈까 생각 중인데 일단 저희가 이거 밥을 먹고 첫날에 그 신주쿠 가서 거기가 이제 그 심야식당 모티브가 된 그런 가게가 하나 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가 이제 옛날에 이제 막 깡패들이나 막 연예인들이나 좀 막 그런 직업적을 가진 사람들이 새벽에 이제 찾는 식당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발달됐다? 뭐 그런 식으로 알고 있긴 해. 자세히 모르는데 제가 이제 심야식당이라는 만화책을 좀 좋아했어가지고 거기 모티브가 된 신주쿠 골든거리를 오늘 한번 가볼까도 생각 중이기도 해요. 아, 나왔다, 나마비르.
お待たせしました。生ビールのお客様。
はい、こちらこちらです。
はい、生ビールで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자, 야, 나마비루. 아, 야바. 이거지.
이 맛이지.
お待たせしました。味玉ラーメン。
はい、こっちです。
味玉ラーメンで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っちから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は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야, 美味しそ
계산서.
う。美味しそう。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스바라시네. 나는 본연의 맛을 즐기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뿌려 먹습니다. 계란부터. 부드럽거든요.
차슈는 좀 짜다.
내 입맛엔 딱 좋아. 내가 원래 엄청 짜게 먹거든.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건 뭐냐면요, 일본 라멘집은 우리나라의 국밥집 느낌이에요. 그래서 너무 어디 갈까 라멘집으로 고민을 안 해도 될 것 같아. 그냥 어디 가든 맛있어. 우리나라 국밥집이 어디 가든 맛있듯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아?
근데 그 중에서 이제 자기 최애 국밥집이 있는 거지.
최애 국밥집이 있듯이 라멘도 최애 라멘집이 있을 수 있긴 한데, 그래서 여러분들 라멘집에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. 물론 라멘 너무 좋아해서 나는 라멘 투어를 하고 싶다 이런 건 괜찮은데, 라멘집은 진짜 집 앞에 있는 것도 웬만하면 맛있는 것 같아. 우리가 국밥집을 진짜 막 찾아가서 먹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은 그냥 집 앞에 있는 그런 국밥집 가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그다음에 본연의 맛을 즐긴 다음에 이걸 뿌리는 거죠.
쉽게 말하면 고춧가루.
고춧가루.
내가 사는 거는 뭐야? 맛있게 먹으면 되겠지?
좀 이제 좀 속이 뜨거울 때 바로 맥주, 나마비루. 맵짜 옷이네. 속에서 땀이 올라온다. 아, 스게? 아, 쇼부와 이마 코코데 기메로. 아, 나 아까 비행기에서, 제가 아까 비행기에서 이게 터치 패널이잖아.
음.
터치 패널인데 이게 계속 의자를 꾹꾹 눌렀나 봐.
어.
앞에 있는 분이 이래가지고 좀 미안했어. 그래서 앞에 분한테 민폐를 저질렀는데 죄송합니다. 한국 분이었던 것 같은데 뭐라 하려다가 내 얼굴 보고 너무 잘생겨가지고 그냥 뭐라 안 한 거 아닐까?
네 앞에 분 일본 분이셨어.
아, 그래? 언어의 장벽이란 무섭네. 그것만 아니었으면 오늘 번호 따인 건데, 그치?
죽방이 따였겠지.
<laughs> 야바. 자, 일단 저는 신주쿠에 나왔습니다. 신주쿠 정말 큰 도시죠. 제가 아까 라멘 먹으면서도 했던 이야기가 무엇이었냐면은 심야식당이라는 이제 제가 즐겨봤던 만화책이 있는데 그 만화책의 모티브가 됐던 신주쿠 골든거리를 한번 가보고 싶은데 여기 버스킹 중이네요. 뭐야? 후!
이렇게 가게들이, 작은 가게들이 이렇게 모여져 있고, 그 안에 마스터라고 하는 요리사가 있고, 그 손님들은 조그만 데 들어가서 술 시켜서 사장이랑 이야기하면서 약간 좀 마시는 그런 느낌인가 봐. 이게 근데 외국인이 개 많은데? 외국인이 엄청 많아. 아, 오늘 금요일 밤이자 사람 진짜 많다. 사람들이 다 꽉 차 있는데 어딜 가든? 근데 그 심야식당 만화가게에서도 만화 내부만 봤지 외부를 잘 못 봐가지고 이런 느낌인가 싶긴 한데 <laughs>
네네네.
약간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? 홍대 외국인 많은 거리 있지? 그 느낌이다. 사람들이 엄청 많아. 가게가 다 좁은데 다 꽉 차 있어. 제가 생각했던 분위기는 원래 좀 조용하면서도 사연이 있는 사람들의 그런 사람들이 모인, 일본이 약간 눈 한쪽 여기 칼자국 있고, 일본에서 외국인이 처음처럼을 깨부셨어. 아, 근데 약간 내가 생각하는 그 심야식당 느낌 나는 식당들도 몇 개 보이긴 한다. 진짜 일본인 분들 약간 좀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런 곳도 있고, 그냥 외국인으로 가득 찬 곳도 있고. 일단 어차피 들어가서 이 카메라로는 못 찍을 것 같거든요. 너무 어그로 끌려가지고. 그래서 일단 들어가면은 일단 제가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지금 갔다 와봤어요. 제가 생각했던 건데 그 심야식당 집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게 가게마다 다 컨셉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. 우리가 가는 곳은 음식도 안 팔았어. 그냥 되게 좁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일본 옛날 느낌의 그 뭐야, 담배 피면서 이제 그 할 수 있는 가게들 있잖아. 그런 느낌이었고요. 좁아가지고 이 사진 보면은 규환이가 그냥 앉으면은 벽이 등에 다 최신식 등받이야. 뭐 술은 무슨 뭐 코히 뭐 이런 거 시켰었는데, 코히 우롱차? 커피 우롱차?
커피 소주.
커피 소주를 했는데 상당히 좀 그냥 보리차 같았고요. 저도 처음에 가서는 제가 생각하는 느낌이 아니라서 아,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? 거품인가 했는데 확실히 좋아할 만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점. 그 친척집에 명절에 친척 가면은 약간 이모 있잖아, 이모. 딱 그 이모 느낌. 그 두 분이 계셨는데, 처음에는 이제 저는 일본어가 아주 조금 되고 규환이는 일본어가 잘 되기 때문에 일본어 잘 되시는 분들이 일본 사람과 대화하고 싶다면은 나쁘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, 그럴 거면 이제 VR챗에서 대화하는 게 더 괜찮지 않을까.
아니지.
약간 심야 식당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면은 좀 실망할 수 있습니다. 그냥 홍대 외국인 많은 길거리입니다. 아, 그래서 다시는 안 갈 것 같긴 해요. 어차피 일본어를 못하는 것도 있긴 하고, 내가 생각했던 거는 눈에 약간 칼자국 있고 약간 어둠의 야쿠자였던 아저씨가 과거 청산을 한 다음에 가게를 차려가지고 소소하게 사람들과 대화하는 그런 가게를 원했었는데,
픽션이라니까 진짜. <laughs>
아무튼 그런 느낌 원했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아, ちょっと저 실망됐어요, 네. 그리고 이제 저희는 여기 근처 신주쿠가 뭐 근처에 뭐 이것저것 있어가지고 근처 그 밥 먹은 거 산책 좀 시키다가 그다음에 숙소 가서 일찍 자야 됩니다. 내일 또 촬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숙소 가서 잘 것 같습니다. 와, 야, 이거 봐.
호스트바.
호스트바가 대놓고 이렇게 간판으로 되어 있습니다, 일본은.
걸즈바랑 호스트바랑 섞여 있는.
그러니까 여기가 카부키초인가 보다. 그러면은 그치? 여기는 이런 문화가 되어 있나 봅니다. 일본은 참 신기하죠, 여러분들. 오, 쥐 있었어. <laughs> 놀래라. 쥐 개 큰 거 지나갔어 여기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